안녕하십니까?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열여섯 번째 시간, 깊은 사고력을 지닌 농부 이야기 두 번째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어, 좀 생각할 수 있는 숙제를 드렸죠. 세 번밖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참외, 네 번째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줄기가 시들시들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참외를 만약에 어르신들이 참외 농사를 짓는다면 어떻게 해결하시기를 하셨는지, 또 해결하고 싶으신지, 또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다 숙제 해오셨나요? 아, 네. 자, 이 농부는 어떻게 해결했는지 우리 어르신들이 가진 또 해답과 이 농부가 가진 해답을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열여섯 번째 우리 행복 강의에서 자, 세 번밖에 맺지 못하는 이 열매를 여기에 보면 빨간 빨래집게가 붙어있죠. 이 농부는 고민을 한 거예요. 왜 줄기가 시들시들하지? 그럼 뿌리가 튼튼하지 않아서 그런 거야. 그러면 참외의 뿌리를 어떻게 튼튼하게 하지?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문득 어르신들 우리 여름에 보면 주변에 호박, 호박 덩굴, 호박의 뿌리는 굉장히 크고 튼실튼실한 거예요. 그래서 호박의 꽃이 계속 계속 피죠. 그래서 호박 등이들이 호박 줄기 능굴을 따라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열리는 모습들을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때 이 농부는 반짝하고 생각이 불이 켜지게 된 거예요. 맞아! 이 호박은 굉장히 뿌리가 튼튼하지. 그래서 꽃도 굉장히 많이 맺지. 거기에 호박이 주렁주렁 달리지. 그러면 이 참외를 줄기를 이 호박의 뿌리에다가 접을 한번 붙여볼까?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호박의 뿌리, 이 호박의 줄기에다가 이 참외가 한 십 센티미터, 참외 줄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랐을 때 그 줄기를 딱 꺾어서 이 호박에다가 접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접붙여서 이게 잘 붙어 있으라고 거기다가 이렇게 빨간 접붙인 지점에 빨간 빨래 집게를 다 이렇게 어, 꽂아 놓은 겁니다. 이 사실. 근데 너무 참 희한하게도 정말 뿌리가 튼튼한 호박에다가 참외줄기를 딱 접붙였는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세상에 나 참외가 계속 꽃이 피었다가 열매를 맺고 꽃이 피었다가 열매를 맺고 이걸 굉장히 여섯 번 이상 많이 이 열매가 맺는 것들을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 열매를 맺어서 수확한 참외를 판매하는, 자, 이렇게 매출하고 여섯 번 매출하고 당연히 두 배 이상의 큰 이득을 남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깊은 사고력을 지닌 이 농부는 문제를, 그 문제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이건 뭐가 문제지? 본인이 만난 문제마다 이렇게 그냥 피하거나, 아이, 세 번으로 만족해. 그냥 세 번만 맺으면 되지. 아, 여름에 한번 어? 많이 수확해서 팔면 되지. 뭘 또 이런 봄에까지 팔려고 해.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수익을, 또 더 좋은 참외를, 또 더 많은 양을 이렇게 생산해 낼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또 안 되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생각한 그 어떤 계속 반복하여 생각해 본 그 마음이 이 농부에게 깊은 사고력을 만들었고, 그 사고력은 그 문제를 해결하고 훨씬 더 좋은 열매를 수확하고 또 많은 매출을 이 농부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배울 수가 있죠. 깊은 사고력을 만드는 과정 궁금하신가요? 어르신, 우리도 이런 사고력을 가지고 있다면 내 삶 속에 내가 만나는 문제들 앞에 이 사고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얻고, 또 남이 생각하지 않는 기발한 방법을 가지고, 또 내 지금은 연로하시지만 연로하다고 우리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죠. 내가 이 나이지만 청춘 못지않게 일들을 해낼 수 있고 경제활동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깊은 사고력을 지닌 농부처럼 나에게도 그 사고력이 만들어진다면 문제를 해결하고 지혜를 가지고 내 자녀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지혜를, 사고력을 통해서 빛낼 수 있고 발휘할 수 있다면 내 노년은 더욱더 마음이 풍성하고 행복한 삶으로 채워질 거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깊은 사고력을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깊은 사고력을 만드는 과정인데 왜 거북선이 나오나요? 네, 거북선 하면 이순신 장군이 저절로 우리는 생각이 되죠. 자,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들었는데요. 어르신들, 물에 뜨는 배를 만든다 하면 보통 우리는 무엇, 어떤 재료를 생각하죠? 그렇죠. 나무를 생각하죠. 가볍고 물에 뜰 수 있는 거. 근데 쇠를 가지고, 쇠는 그 재료는 배를 만드는 재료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특히 그 이순신 장군님이 살았던 그 시대에는. 근데 어느 날, 자, 이렇게 임진왜란 같이 외적이 우리나라를 해상을 침범하고 우리나라를 침입하려고 하는 역사적인 사건을 잘 알고 계시죠? 자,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들어서 외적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숫자의 그 외적의 배를 열두 척이라는 배를 가지고 당당하게 물리치고 승리한 전쟁, 또 그걸 영화로 만든 명량이라고 하는 영화, 너무 정말 통쾌하고 또 너무 감동스럽게 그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시죠? 네, 저도 그 영화를 굉장히 감동스럽게 또 그곳에 있는 이순신 장군의 마인드를 생각하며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철갑선이 만들어진 과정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순신 장군이 대하에 이렇게 세수를 하려고 물을 떠놨는지 대하에 딱 이렇게 물을 이렇게 떴는데 어? 한쪽 어딘가의 대하에 쇠그릇이 밥그릇이 둥둥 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 이건 나무가 아니고 쇠인데 쇠가 물에 떠? 그때 이순신 장군은 생각을 한 겁니다. 쇠를 가공을 거쳐서 그릇을 만들잖아요. 그런 가공을 거쳐서 쇠도 얼마든지 이렇게 물에 뜨게 할 수 있구나. 거기에 어, 딱 생각, 아이디어가 불이 켜지면서 이런 거북선, 철갑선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불에 타지도 않고 또 화살이나 불화살이 와도 거뜬하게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철갑선이죠. 이순신 장군이 가진 그 과정, 생각하는 과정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는 어떤 문제나 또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나무는 물에 떠, 쇠는 무거우니까 물에 가라앉아, 이렇게 단편적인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보고 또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깊은 사고력이 만들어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의 방법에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그 문제를 보고 생각을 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관점에서 쇠는 물에 뜨지 않아, 쇠는 가라앉아 하는 관점이 아니라 물에 뜨는 쇠 밥그릇을 보면서 아, 쇠도 물에 뜰 수도 있구나 하는 다른 관점으로 이렇게 보게 되어, 되어진 것이 결국은 이 거북선, 철갑선을 만들게 된 계기가 되었듯이 우리가 고정되어진 생각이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사람이 추운 지방의 사람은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 기름진 걸 보고, 그러면 과일, 아, 과일이 무슨 추위를 느껴, 이렇게 그냥 한 가지 고정된 생각으로 만약에 그, 어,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사고를 그냥 중단했더라면 비기가 있는 추위를 이기는 걸음이라고 하는 그 걸음을 생각해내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다른 관점에서 이, 이 방향에서 또 다른 방향에서 다른 방향에서 생각을 해본 그 사고하는 마음이 깊은 사고력을 만들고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를 얻어낼 수 있었던 겁니다. 또 한 가지 마음은 어려움이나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왔을 때, 아, 도저히 모르겠어, 못하겠어, 이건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 하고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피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피하지 않고 해결해 나가려는 마음으로 자꾸 부딪혀 나갈 때 이 사고력은 길러지고 또 깊은 사고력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오 년도까지 썼던 우리나라의 오백 원짜리 화폐입니다. 혹시 어르신들 중에 이 종이 화폐, 오백 원짜리 종이 화폐를 사용했던 적이 있으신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오백 원짜리 이 화폐는 처음에 우리나라의 조선업을 시작하게 될 때 배를 만들고 싶은데 배를 만들고 있, 만들고 싶은 이제 그 오다를, 어, 일을, 일거리를 이제 이렇게 가지고 오는데 이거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게 부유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주영 회장님이 이 돈을 어느 은행에서 빌려야만 했어요. 근데 그 은행에서 이 돈을 빌려주지가 않는 거예요. 당신의 나라는 한 번도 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 나라인데 내가 이 돈을 빌려줬다가 배를 제대로 못 만, 못 만들면 당신은 이것을 갚을 능력이 없잖아. 그러기 때문에 돈을 빌려줄 수 없어 라고 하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때 정주영 회장님이 딱 하고 이 오백 원짜리 이 지폐를 딱 그분 앞에 내밀었습니다. 이게 뭔 줄 아시오? 이게 거북선이라는 배요. 우리나라는, 우리 조상님들은 아직 세상에 이런 철로 만든 배를 한 번도 만든 적이 없을 때 우리가 최초로 철갑선이라는 이 배를 만든 민족이요 라고 딱 하면서 우리는 이미 몇백 년 전부터 이렇게 조선업을 시작한 민족이요. 우리는 이걸 만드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고 탁 배짱 놓게 이렇게 오백 원짜리 화폐를 통해서 그분을 설-, 설득을 해서 그 많은 외화를 이렇게 빌려올 수 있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배를 만들어 주시오 하는 그, 어, 요청을 받아들여서 배를 만들고 이게 조선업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이렇게 많은 사고력을, 깊은 사고력을 가진 사람들은 정말 어려운 문제를 이 사고하는 사고력, 사고의 힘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서 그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런 어떤 지혜로 문제를 해결한 그, 어, 경제 어떤 사업 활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지금의 이렇게까지 부강한 잘 사는 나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우리가 깊은 사고력을 만드는 과정을 봤는데요. 어르신들, 정말 이게 아, 내 생각이 옳아.
이거는 어 그거는 검정색이야. 내가 본 게 이 검정색 내 눈으로 분명히 봤어 하고 그냥 고정되어진 내 생각만 주장하지 마시고, 내 생각을 한 번씩 내가 아 내가 본 건 이렇는데 내가 아는 건 나무가 물에 뜨는 거야. 아 내가 아는 건 우리가 한 번도 어, 당신의 나라는 조선업을 해보지 못한 나라지 않소? 내가 보는 거는 이 사람이 과연 돈을 빌려줄까? 안 빌려줄 것 같아. 그런 어떤 내가 보는 시야 속에 있는 생각만 가지고 멈추고 안 될 것 같다고 하는 생각으로 포기하시지 말고, 되는 다양한 각도에서 방향에서 생각을 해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혜를 또 많은 사고를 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만나고 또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력이 무엇을 만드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데 또 배려와 나눔까지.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아까 깊은 사고력을 가진 농부 이야기 들으셨죠? 이 사고하는 힘은 우리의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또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행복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참외가 있고 무슨 밭인가 싶지만 이거는 성주에 있는 참외 비닐하우스 그 농촌의 모습입니다. 깊은 사고력을 가지는 농부에게는 아주 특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혼자서는 결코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다른 사람들은 좋은 비법, 비결이 있으면 자기만 혼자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지 계속 자기가 그 부분에 또 그런 농사를 짓고 자기만 풍성하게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비결이나 비법은 잘 안 알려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농부는 다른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좋은 건 함께 나누어야 돼. 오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참외 농사를 잘하는 비법을 알려주겠소. 요즘은 젊은이들도 농촌으로 귀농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자, 참외 농사하는 비법 알려줄 테니까 와서 배워요. 배우면 이렇게 좋은 참외를 많이 수확할 수 있고 또, 어, 금전적으로 매출도 많이 올릴 수 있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교육도 하고 또 그런 교실도 열어서 그런 비법을 알려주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깊은 사고력을 가진 이 농부의 마음에는 그 사고력을 통해 농사도 잘 짓지만 또 수확도 많이 올려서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게 삶을 살지만 또 나눔과 같이 함께 마음을 연결하는 그 삶이 진정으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는 사실 또한 이 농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삶을 농부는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 좋은 것은 함께 나눌 때 더 그 좋은 것들이 힘이 강력해지고 또 어려울 때 우리가 마음을 함께 할 때 그 어려움은 굉장히 가벼워져서 또 쉽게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하게 특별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깊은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농부처럼 또 이순신 장군처럼 또 정주영 회장처럼 우리도 우리 삶 속에 있는 문제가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안 돼라고 하는 내 생각의 틀을 과감하게 깨뜨려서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는 연습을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이번 한 번만은 그래, 깊은 사고력을 가진 농부처럼 나도 사고력을 한번 키워봐야지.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한번 깊게 또 궁리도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모르면 또 물어도 보고 이렇게 해서 그냥 포기하고 정말 낙담하지 말고 또 용기를 내서 이겨나가는 삶을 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